지금 이거 호박죽이 아니라 갈치조림입니다. 갈치조림은 김상사가 제일 잘하는 음식입니다. 양파 가져왔나? 던져라. 고추. 깻잎은 너 안 따와버렸지?
깻잎 저 있는데
깻잎 너무 맛있어요. 주라. 다 줘. 내가 알아서.
양파도 가네. 양파 있네.
고추 주라.
양파.
엄마 그래 해라.
알았다.
어.
두 있네. 저 따오면 될까요?
야, 야 빨리 쫄, 쫄기 전에 빨리 넣어야 돼.
그래서 어디 해라.
쫄아버려.
안 쓰리되니까 그냥 손으로 대가.
응. 빨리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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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우리가 약이나 치나.
하나 하나.
빨리 다 주라. 이거 참깨 이거 찍어라. 그대로 들고만 있어라.
야, 겐지 꼭.
양파 막 껍질 비켜봐.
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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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라. 그럼 말로.
여기다가 그거 넣으면 맛없, 맛있지 않겠냐? 라면 하나.
갈띠다 누가 나면 연다 돼요.
자기야, 말이 안 되는 소리야?
그건 말이 안 된다. 예.
야, 빨리빨리 해라. 너, 너 쫄아버리면 맛없다. 이거 쫄아버리면
예.
아, 쫄아야 맛있다.
맛없어.
그 졸이면.
에이, 쫄 만큼 쫄았어요. 빨리빨리 주라, 빨리빨리.
아, 뭐 있다.
찍고 있나?
중간에 찡기다가 말다가 하면 그 파이다예요. 그게 동영상 다 있대.
줘봐. 딱 기록이 남겨야지.
예.
성렬이가 올해 잡아온 갈치조림입니다. 그래도 세 번 해 먹었다. 이야. 네네. 이 동네 와갖고 이렇게 갈치조림 하는 게,
나, 나도 해물한 사람 나는.
그래. 네.
내 먹기도 해.
먹기는,
김모임이 또 다른 고기 또 갖다 주는데 뭐 가만히 있어봐.
음.
김모임, 김모임은 뭐 저희 집에 안 해먹고 그냥 안 하면 삼촌 다 물어 이러면 그건 다 갖다 주고 그냥 양식고기 갖다 주고 보다가
그건 못 갖다 주노. 조금만, 조금만 줄어요.
해고기도 빼지
어, 맘마 있더라 내 먹다. 우럭 같아요. 줄돔 우럭.
음, 음.
줄돔.
줄도?
예.
또,
근데 얼려놓은 거야?
아니요, 양식고기인데 저 마이카가 살았는데 이제 키우기는 뭐 하고 이래가 파내는 거예요.
왜?
가지고 한 번씩 가다가 삼촌 해물라 이러면 주고 가더니 자기는 안 해물라.
아따, 바람 분다. 어, 내가 오늘 저 갈대를 안 잘랐다. 어, 하늘 좋다. 하늘 색깔, 가을의 하늘은 참 좋은 것 같아.
안 하냐. 신문기자다.
아, 다 바람 부네. 바람 불어.
아니 공부를 잘하니까 신문기자 하는 거 아이가. 우리 공부를 못 했어요 그런 거야.
액션. 가을의 하늘.
내일은 여기다 배추 모종 말고 그냥 배추 좀 심어야겠죠. 오늘 내가 여기 개간한 겁니다. 야, 나는 진짜 열심히 일합니다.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이거 다 봐. 고추 모종 다 뽑고 까진 모종 다 뽑고 깻잎 모종은 너무 아까워서 쓸지도 못하고. 꽃 보십시오. 깻잎꽃, 깻잎꽃, 깻잎꽃. 음. 음. 내일은 저거야 튀김을 해 먹어야겠다. 마지막 깻잎 튀김. 식용유에다 깻잎 튀김을 해 먹어야겠어. 아, 가을입니다. 다 잘랐는데 저기로 이것만 안 잘랐습니다. 저녁 뭐 하늘 좋다. 꽃밭도 만들고.